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퐁치는 푸기티비입니다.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이 게임을 할 거예요. 이 게임은 그냥 색깔 있는 거고요. 그냥 모래, 모래라고 치시면 나올 것 같아요. 모래. 모래라고 치시고 그 게임, 음, 게임, 어쩌고저쩌고 잠시만요. 여러분들 게임이 이렇게 세, 이렇게 된, 이렇게 생겼어요. Set for, set for, set for 이거고요. 이 모래 이거고요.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제가 생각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최대로 두껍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 이렇게 하고, 좀 너무 많이 했나? 이렇게 하잖아요. 일단 시간을 멈출게요. 이렇게 이, 맨 아래에 보시면 초록색 색깔 밑에 빨간색이었다가 하얀, 하얀색 되는 거 있잖아요. 하얀색이면 시간이 흘러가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면 이게 이렇게 떨어지고요. 시간이 멈추면 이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 이 빨간색을 잡아당기면, 이 빨간색을 잡아당기면 잘 쓰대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다, 다시가 되고요. 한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있잖아요. 하면 이 빨간색을 또 잡아당기면 자, 제시가 돼요. 또 만들면 되죠 뭐. 이거 만들기 쉬워요. 이번 좀 더 다르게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놔야 돼요. 여기를 뚫어놓고 이렇게 그릇 모양이 되게 하고, 시간 멈췄어요. 지금 시간을 멈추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요. 아, 포우가 또 밥 달라고 그러네요. 천장까지 막고 그리고 이게, 이게 이렇게 물이 닿으면, 시간 멈출게요. 이렇게 물이 닿으면 이게 풀이거, 풀이거든요. 이 연두색이. 그래서 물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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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으면 이게 자라요. 그리고 이 남은 것들은 떨어져요. 그 자라는 것도 멈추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자라는 것도 이렇게 멈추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 게임을 설명드리자면, 음, 보통 이해 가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된 상태에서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네모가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라? 시간 멈춰있구나. 이렇게 하면 이게 저절로 자라요. 신기하죠? 이게 좀 끔찍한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이게 원래 동그라미였으면 이렇게 없어지거든요. 근데 네모로 하면 어, 안 없어져요. 그리고 다른 블럭들은 여기에 물이잖아요. 물 그냥 이렇게 하면 흐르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네모로 하면 이게 이렇게 내려와요. 비, 이렇게 해서 비 같은 걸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회색이 서트 써 여거 여거 써 써인테? <laughs> 모르겠네요. 아, 제가 영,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아, 너무 많이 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기억해 두시고요. 어, 그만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되는데 이건 돌이에요. 시멘트, 시멘트. 시멘트라서 이게 굳으면 이렇게 돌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내리는 거고요. 이게 굳으면 돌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쌓여서 굳으면 돌이 돼요. 빠른 시간 내에. 지금 돌이 되는 거 보이시죠? 돌이 되는 거 보이시죠? 이게 돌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비가 이렇게 내리면 좀 너무 많이 내려서 바-, 농작물을 이렇게 치면 너무 빨리 자라서 힘들잖아요. 그쵸? 그냥 천천히 자라가는 걸 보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오, 잘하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음, 여기 용암을 설치해요. 용암을 설, 용암을 하고, 용, 용암을 하고요. 아, 지금 나온다. 아직 안 돼. 그리고 여기에 또 물을 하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게, 이게 올라가면서 이제 용암을 멈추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볼게요. 동그라미로 이렇게 풀이 자라면 물이 닿는 부분에만 살짝 자라요. 이거를 구할 수, 이것도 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하늘로 올라가거든요. 이게 많이 고일수록, 아, 이렇게 하면 이거랑 아까 이거랑 별, 별로 다를 게 없잖아요. 그쵸? 이러, 이러, 이거랑 별로. 이게 좀 더 많이 내리죠. 그러려면 이게, 이게 쪼, 조금해질수록 이게 조금씩 나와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무한 반복이 돼요. 여기 용암이 고여있으면 이렇게 무한 반복이 되고요. 이게 자라요. 저도 이런 형식이에요. 제가 만들려고 한 것도. 다시 할게요. 아, 일단 물을 안 흘리게 할게요. 일단 여기가 용암을 넣는 것은 맞아요. 여기에 용암 조금만 넣을게요. 지금 시간을 멈춰서 안 흐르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여기 이거 남았잖아요. 그쵸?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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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남았잖아요. 이거는 그냥 시간 하면 이게 이 검은색 부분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괜찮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용암, 이게 용암이거든요. 이게 불이고 파이어. 이건 샌드, 모래. 이게 용암이 마크판 용암 같은 거. 이거는 시간이 지나보면 이렇게, 이렇게 돌을 깎아요. 돌을. 아, 흘리면 안 되는데. 돌을 깎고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뿅! 여러분들 완성이 됐고요. 이게 뭐, 뭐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아, 뭐 하나 안 만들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아, 여기랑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아, 그냥 전부 다 이렇게. 여기는 안 하고, 음, 예. 이게 뭐냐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원리, 원리예요. 그냥. 그리고 다른 거는 여기 이렇게 닿으면 이게 녹거든요. 이런 원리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다 빠지기만 하잖아요. 빠지기만 하네? <laughs> 아, 여기 구멍이 너무 많구나. 좀 다시 좀 손 봐야 될 것 같죠? 쪼, 쪼. 두 개만 합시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월 오일이 제 생일이거든요. 이월 오일이. 그냥 말하는 거예요. 아무 뜻 없고 그냥 말하는 거예요. 이월 오일이 제 생일이에요. 댓글로 많이 축하해주세요. 시간 다시 멈춰야겠다. 내가 원하던 거는 이런 게 아닌데. 뿅! 여러분들, 제가 다시 잘 설계를 해봤고요. 이렇게 했어요. 이게 이렇게 제가 설치해놨는데 이게 위로도 가거든요. 이렇게 물이 흘러서 여기로 가면 여기가 좀 더 부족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흰 모양이 가고 이렇게 이게 물을 보내잖아요. 그쵸? 물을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물이 좀 더 부족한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잠시만요. 내가 이거를 생각을 못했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모래가 잘 못 나오는구나. 이, 이렇게 해도 매우 진짜 과학적으로 설계된 거예요. 아, 과학 정도는 아니고요. 아무튼 이렇게 가시 같은 거를 박아줄게요. 못 오게. 아, 이렇게 하면 또 이게 안 되는구나. 이 색색은 자라나는 원리였었거든요.
아, 이제야 된다. 이렇게 가시를 박아주고 이렇게 해줄게요. 아, 그럼 여기가 또 문제네. 그럼 여긴, 어, 이제 좀 자라기는 하네요. 근데 이게 너무 없으니까, 없지 않아 있으니까, 음, 그 있으니까, 아, 빨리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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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됐다. 아, 아, 그러고 보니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그러면 이게 못 자라는 건 매한가지네요. 일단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여기에다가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된다. 두 개 설치할게요. 어차피 빠질 거니까. 오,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 근데 여, 너무 여기만 자라는 것 같아요. 아, 그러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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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또 여기만 또 너무 잘하네요. 여기만 잘하는 건 매한가지네. 그럼 이거 좀 치우고. 오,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이제 다 만들었고요. 이 게임을 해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조금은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하고, 그럼 또 여기만 너무 되네요. 아, 그럼 이번에도 안 되네. 어떻게 해야지 잘할 수 있을까? 잘 자라야 되는데, 이 식, 제가 만든 목표는 이 초록색이 잘 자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너무 안 되니까 이렇게. 오, 됐다. 그럼 또 이게 안 나가요? 진짜. 네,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냥 이 편 찍을까? 안 돼요. 그냥 안 찍자. 여기가 또 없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 꾹 눌러주시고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푸기티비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푸기TV 끝. 뿅!